의정부시 산곡동 복합문화융합단지 조성 부지입니다. 사업을 알리는 현수막이 곳곳에 걸려 있습니다. 이곳은 재작년 개발 제한구역에서 해제됐습니다. 사업 시행사인 의정부 리뎀시티는 토지주 사백여 명과 보상 협의를 마치는 대로 오는 유월 착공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그 의정부 백년 먹거리와 일자리를 창출을 위해서 현재 그 의정부시에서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준공은 이천이십 년 말로 보고 있습니다.
의정부 복합문화융합단지는 사업비 사천팔백억 원을 의정부시와 민간이 분담해 공동 개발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축구장 여든일곱 개를 합친 크기의 부지엔 문화와 관광, 쇼핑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집니다. 뽀로로 테마랜드와 YG 엔터테인먼트의 K팝 클러스터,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의정부시는 복합문화융합단지가 조성되면 앞으로 삼십 년간 사만여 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연간 육백십만 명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당장 토지 보상이 계획대로 될지부터 미지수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주민들이 주시는 의견이 협의 보상에 응하지 않겠다, 이제 그런 의견들을 많이 주세요. 그래갖고 뭐 시간이 얼마든 걸리든 뭐 이의 신청을 하고 뭐 소송을 통해서라도 원래 내가 갖고 있는 땅에 어떤 가치를 되찾겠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입주가 현재까지 불투명하다는 점, 뽀로로 테마랜드에 대한 인기가 예전만 못하다는 점 역시 위협 요인으로 꼽힙니다. 의정부시는 현재로선 사업계획 변경을 염두에 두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